집에 없네.
그런데 엄마가 뵈질 않는다.
방이 없네. 방문은 열려있는데. 화장실 갔나?
별일은 없을 거라는 생각에 다시 일을 시작하는데 그 시각 집 근처 버스 정류장까지 나선 문대전 할머니. 아무래도 집에 가는 길을 잃었나 보다. 안 그러려고 해도 자꾸만 나쁜 생각들이 밀려온다.
엄마.
역시 아무런 대답이 없다.
엄마. 화장실 없네.
답답할 때면 한 번씩 가던 옥상에도 역시나 없다.
아야야야야.
결국 등산도 미루고 서둘러 집에 돌아온 모자.
아야야야.
괜찮다고는 했지만 걱정이 됐는데 역시나다.
아유, 아야야. 아야야, 아프다, 아프다.
응?
아프다.
팔이 접쳤는 모양이네. 많이 아프다. 많이 아프지? 퉁퉁 부었네 봐라. 이거 봐라. 이거하고 이거 비교해 보니까 퉁퉁 부었네. 많이 부었네.
많이, 많이 자빠졌어.
와.
아프게 자빠.
많이 아프지?
주말이라 문을 연 병원을 찾기도 힘든 터. 급한 대로 뜨거운 찜질을 해보는데
자.
그쵸?
뜨뜻하지?
응.
근데 다 나으려고 하면 3주 걸려, 3주. 3주 동안은 꼼짝 못해.
아이, 그래도 가야지.
산에 못 가. 네.
아이고, 야, 야, 째지 말아요, 아빠.
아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 줄어 속이 상하는 문대전 할머니다.
아야, 아야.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다시 돌아온 휴일 아침. 이 시간에 집에 있는 걸 보아하니 등산은 못 갈 모양이다.
저렇게 하면 얼마나 좋고, 참 좋다.
텔레비전 안으로 당장이라도 뛰어들 기세다.
이리 온나. <laughs>
왜요?
이쪽에 저 산에 오망 나와서 산에 가자 우리.
지금 팔 다쳐가지고 3주 전까지는 안 돼, 못 가.
아, 그래서 가자, 가고 싶다. 내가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
강가에 가자, 강가에.
아, 나는 가까이 안 가. 저 산에 가고 싶어. 그지?
산에 못 가는데 뭐.
잠시 고민을 하던 아들. 엄마 뜻을 따라줄 모양이다.
집에 있으니까 깝깝한데 등산에 가자, 등산.
얼마나 기다렸단 말이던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자, 그 손 아픈데 조심해라. 자.
산에 간다는데 아픈 게 대수리야.
운동을 많이 해야 돼, 운동을.
꼭 참아볼 요량이다.
그런데 모자가 찾은 곳은 산이 아니라 강가 근처의 산책로다.
뛰자. 뛰자.
싫어.
어?
싫어.
왜?
싫어. <laughs>
빨리 뛰.
싫어.
어? 왜?
엄마를 생각해 일부러 밖으로 나선 아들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다.
와, 도저히 못하겠나?
하지만 산에 못 가는 것도 억울한 판국에 속은 것만 같아 부아가 난 것이다.
아, 강변 나왔는데 또 왜 가노?
가라. 난 안 간다.
안 가?
싫어. 안 간다. 나는 안 가. 나는 안 가.
어허이, 참.
싫어.
참 진짜 오늘 성질나게 만드네 또 진짜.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꿈쩍 안 하는 아들이 밉다.
다음에 손 나오면 내 산에 가지 않가나?
저리 가. 저리 가. 가, 저리로. 빨리 가. 빨리 가.
에이, 그래, 알았다, 알았다.
가, 빨리.
알았어.
빨리 가.
혼자 있어.
빨리 가.
씨.
빨리 가.
에이, 성질나게.
왜 이렇게 아이처럼 떼만 쓰는지 이럴 때면 속에서 화가 치민다. 돌아서면 후회할 걸 알면서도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자신이 원망스럽다. 그래도 세상에 하나뿐인 엄마가 아니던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아 본다.
집에 가자, 일어나. 사람을 이렇게 애를 먹이노. 가자, 가.
이제는 엄마와 사는 게 익숙한가 싶다가도 한 번씩 이럴 때면 아직 멀었다 싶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말 한마디 않는 두 사람. 자꾸만 다리를 긁는 문대전 할머니, 어딘가 불편한 모양인데.
엄마, 지금 뭐하고 있노?
건드려봐, 가.
아, 내 좀 끌지 마라 하더라, 이거. 끌으면 이거 안 난다, 이거. 원래 참아야지, 이거 잘 끌고 어디 나온다, 이거.
피부병 때문에 고생한 지도 벌써 7년.
뭐야, 그나마. 원래 돌아가면 그런데 참아야 그래, 나은 거 아이가.
나을 것 같다가도 다시 도지기를 반복하는 그야말로 고질병이다.
잘 살아야 그래, 뭐. 산에도 가고, 그래, 운동도 하고 할까, 아이가.
내 다리 건드려봐. 내가 끌렸는데 네가 왜 말하노? 말하지 마라. 먹고 왜 먹고 그러는데 막 피가 나도록 긁어놔야 되지.
피라도 끌으면 나나, 안 나나 그래. 내가 물어보자. 이게 피라도 끌으면은.
나가, 빨리 나가. 얼른 나가. 빨리 나가라고. 왜 안 나가는데?
엄마, 그거 알았다. 나 나간대. 그럼 엄마 혼자 잘 살아래.
나가, 예. 내가 다 잘게.
아들을 돕겠다며 20년 정도를 폐지를 줍는 일을 했는데 피부병도 그때 얻은 병이다.
어디 엄마한테 대들어. 왜 대들어? 왜 대들지?
얼룩덜룩해진 엄마의 다리를 볼 때면 폐지를 줍던 모습이 떠오른다.
에이 참네. 못 참겠다, 못 참겠어.
너무 괴로워 허공에 주먹질을 하고 악을 써봐도 더 뚜렷해지는 흉터들. 엄마의 상처가 아물면 아픈 기억도 사라질 것 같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 속이 상하는 거다. 한참을 돌아다니다 엄마 밥 걱정에 돌아온 원복 씨.
나 밥 안 먹는다.
왜?
밥 먹기 싫다.
또 이따 또 배고프다고 또 밥 차려달라고 하면 나는 못 차려준다. 난 두 번 안 차린다. 그걸 계속 안 먹고 있어 봐라 그래. 배고프면 내가 좀 이따 밥 돌락 하나 안 하나 두고 보자 그래. 이따는 밥 돌락 해도 밥 없어. 미안하지 마.
엄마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일부러 상추도 싱싱한 걸로 사왔는데 그런 정성도 몰라주고 단식을 선언해버리는 엄마. 정말이지 너무나도 서운하다. 가끔 투닥거리면서도 뒤돌아서면 금세 잊어버렸던 두 사람. 하지만 이번에는 쉬 풀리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밤이 지나고 다음 날 아침. 유난히 집안이 조용하다. 어제 일 때문에 여전히 냉랭한 모자 사이. 원복 씨는 엄마에겐 눈길 한 번을 주지 않는다. 아들의 이런 모습은 처음인지라 어찌할 바를 모르는 문대전 할머니. 결국 원복 씨는 아침밥은커녕 인사 한마디 없이 출근을 해버렸다. 이대로 있자니 답답하고 바람이라도 쐬면 나아질까 싶어 밖으로 나서는데 오늘따라 날도 춥고 바람까지 심하게 불어댄다. 이런 날 밥까지 굶었으니 얼마나 속이 헛헛할까. 그 생각을 하니 머리가 복잡하다.
밀가루 있습니까? 밀가루 있으면 하나 줘.
하루에 딱 두 끼만 먹는데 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두 끼나 굶었으니 하루를 굶은 셈이다. 이 정도면 배가 고픈 걸 지나 아픈 지경일 터. 이대로 있을 수는 없으니 뭔가 해볼 요령인가 본데. 도대체 이 밀가루로 뭘 만들려고 그러는지 오랜만에 주방에선 할머니의 표정이 사뭇 진지하다.
이거 반죽을 매일매일 치대야 돼. 치대는 것도 많이 치대야 좋지. 안 치대고 그냥 솔직히는 맛없더라 나는.
아이들이 어릴 적에 자주 하던 손칼국수를 하려는 것인데 혼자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빠듯한 형편에 외식 한번 제대로 시켜준 적이 없었던 시절. 손칼국수는 그런 가족들에게는 특별한 날에만 먹었던 추억의 음식이다.
아들에게 주방일을 맡기기 전에는 종종 만들어 먹었는데 이후로는 한 번도 만들 기회가 없었다. 10여 년 만에 만들려고 하니 쉽지가 않은 모양이다.
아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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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오늘따라 일이 많은 원복 씨. 엄마가 걸리는데도 화면 한번 볼 새가 없다. 한 차례 쉬고서야 반죽 밀기를 시작했는데
아이고, 아야.
힘도 부족한 데다 다친 손 때문에 밀대 한번 미는 게 쉽지가 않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우여곡절 끝에 반죽도 다 밀었고 이제 잘 썰기만 하면 된다. 오랜만에 손칼국수를 하느라 팔은 아프고 기운도 다 빠졌다. 그래도 다행인 건 여기에 집중을 하다 보니 아들 때문에 복잡했던 속은 가라앉았다는 거다. 장장 반나절에 걸친 손칼국수가 드디어 완성됐다. 이제 재료를 넣고 잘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한장 만들어가지고 먹으면 돼.
얼마나 고됐는지 칼국수 맛도 보지 않고 그냥 누워버리는데 괜찮지 싶었는데 아무래도 아픈 팔이 영 불편한가 보다. 밥도 못 드시고 계신 엄마 걱정에 반나절 만에 집으로 돌아온 원복 씨.
엄마, 이제 배고프지?
저 국수 몰아가지고 어디 가자.
어?
<laughs>
아니, 웬 국수?
아이고, 나 사람 죽인다.
어허, 아, 진짜 국수 끝났네.
네 주고 싶어가지고 내 솜씨들 한번 해본다고 해봤는데 잘못이야 싶어 나가 네가 퍼서 먹어봐라.
어. 우와, 참 우리 어머니 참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laughs> 가서 퍼서 먹기나 먹어봐라 하더라는데.
아, 지금 이제 손도 아픈데 저걸 만든 국.
그 손만 안 아프면 그분도 잘할 수가 있는데 손이 아파서 못해.
어.
<laughs>
엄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맛을 한번 보자.
아들이 밥 한 술 뜨지 못하고 나섰는데 당신 배고픈 게 대수일까. 팔이 좀 아파도 자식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만든 것이다.
엄마 피곤했나 모양이네.
아들이 먹는 모습만 봐도 절로 웃음이 난다.
야, 맛있다.
<laughs> 맛있나?
아침에 내가 그 산에 못 가게 한다고 그래 성질 내가 뛰면 오늘부터 송국수 엄마 만들어가지고 오늘 기분 다 풀렸다.
세상 어떤 음식이 이보다 더 맛있을까.
자, 김치, 자.
아들의 모습에 이제야 마음을 놓았는지 엄마도 허겁지겁 한 그릇을 비워낸다.
퍼봐라, 퍼봐라, 퍼봐라.
아, 다 먹었다. 아, 맛있네. 오늘 너무 기분 좋다.
<laughs> 어머니가 섬세가 없어가지고 먹을 것도 못 먹는다 진짜. 우리 아들은 끼들만 밥 한 숟가락 걸리면 먹고 안 걸리면 못 먹고 일하간다 신경 쓰고 참 자정자폐 다 생각하면 불쌍하다 하니 가슴이 아프는 거 말도 못하지.
그날 저녁 기침소리가 심상치 않다.
아유, 춥기도 춥고.
춥지?
무리를 한다 싶었는데 몸살이 난 모양이다. 엄마가 아픈 게 다 자신 탓만 같은 원복 씨.
자, 자. 물이 뭐 열이 펄펄 끓는다, 열이 펄펄 끓어. 대현 밖에 나오지 마. 현관문 나오지 마.
아니, 갈게. 한번 보고 싶어서 나갈게.
아들 먹인다고 아픈 팔로 고생했을 엄마를 생각하면 속이 아린다. 다음 날 아침. 밤새 엄마 곁에서 간호를 하다 열이 떨어진 걸 보고서야 눈을 붙인 원복 씨. 아무래도 엄마한테 감기가 옮은 것 같은데?
아이고야, 나도 아프고.
아들의 기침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아이고.
아이고, 머리가 열나네.
어떻게든 빨리 열을 내려줘야 하는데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물수건 올려주는 것뿐. 이마저도 손이 시원치 않아 쉽지가 않다.
<coughs> 어제 눈물이 했지만은,
오늘 일하러 가지마.
어,
가만히 누웠어. 에이.
아, 아,
많이 아프면 가면 안 된다. 바람 쐬고.
아, 아, 그래도 그 일하가지라 안 가면 야노.
열나서 안 돼.
아, 아이고, 아파리.
하루에 밥 먹지 말지 뭐. 일하러 안 간 대신은 밥 먹지 말지 뭐.
아이고, 아파리.
늙은 어미 때문에 자식이 고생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
아이고야. 그래 일어나야지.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도와줄 수도 없으니 애만 탄다.
그 일할 게 있으니까 잠깐 보고 그래 빨리 오도록 할게 엄마. 알았지?
이래저래 속이 시끄럽다.
다녀오겠습니다.
어제도 일찍 들어오느라 일을 미뤄둔 터 쉴 수가 없는 상황이다. 아들이 집을 나서자 서둘러 옷부터 갈아입는 문대전 할머니. 어딜 나설 모양인데? 급하다 싶었는데
아이고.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주는 밥도 못 먹는다 카니. 민생같이 못 내가 아이고 아이고야.
다급하게 발을 딛다가 이불에 발이 걸려 넘어진 것이다. 다행히 다친 곳은 없는 것 같은데 한쪽 팔이 불편하니 일어서는 것도 쉽지가 않다. 겨우 중심을 잡고 일어서서 액자 뒤를 살피는데 사실 이곳은 할머니만의 비밀 금고. 자식들이 준 용돈을 모아두는 곳이다. 비상금을 챙겨들고 밖으로 나서는 문대전 할머니. 어딜 가려는 걸까? 약국으로 가는 것이 아픈데도 출근한 아들이 걱정돼 미리 감기약을 지어놓으려나 본데. 도통 들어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다. 어째 이놈의 문들은 하나같이 사람 속을 긁어대는지 안 그래도 마음이 급한데 속이 터질 노릇이다.
어머니, 어서 오세요. 뭐 때문에 오셨습니까?
우리 아들 아파서 약 지러 왔는데요.
아, 아드님이요?
예.
예, 예. 어떻게 아프세요, 아드님이?
감기, 기침 나고 콧물 나고.
예. 예.
그래.
할머니, 요거 4,000원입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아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그 시각 급한 일들은 얼추 마무리가 되어가니 잠시 쉴 겸 엄마 모습을 확인하는 원복 씨.
집에 없네.
그런데 엄마가 뵈질 않는다.
방이 없네. 방문은 열려있는데. 화장실 갔나?
별일은 없을 거라는 생각에 다시 일을 시작하는데 그 시각 집 근처 버스 정류장까지 나선 문대전 할머니. 아무래도 집에 가는 길을 잃었나 보다.
어디 가시려고?
버스 탑니다.
사실 아들에게 약을 먹여야겠다는 생각만으로 덜컥 버스에 오른 것인데 변변히 해준 것도 없는 엄마를 위해 정성을 쏟는 아들. 그런 아들 마음을 아프게 해 탈이 난 것 같아 속이 상한다. 제대로 찾을지 걱정은 되지만 어떻게든 약을 전해줄 요량이다. 그 시각 불안한 마음에 다시 한번 집을 확인해보는 원복 씨.
20분이 넘었는데 집에 오시면 이거 또 분명히 또 집 나갔구만 이거 또. 아, 내 참.
슬슬 걱정이 앞선다.
아, 참. 엄마가 지금 집에 가면 어디 옥상에 갔나? 참 또 화장실에 있는가?
안 그러려고 해도 자꾸만 나쁜 생각들이 밀려온다.
엄마.
역시 아무런 대답이 없다.
엄마. 화장실 없네.
답답할 때면 한 번씩 가던 옥상에도 역시나 없다.
어디 갔노?
혹시나 하는 생각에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가 없다.
아, 어디 갔노? 어디 옛날 가는데 아파트 앞에 산책하는데 여기 갔나? 아, 추운 날씨 잘 안 가는데.
애타게 엄마를 찾아다니는 그 시각.
말도 모릅니다.
어디 내리시는데요?
버스 탑니다. 몇 시에 내리는지 몰라가지고 물어본다. 타고 다녀서 알지요. 타고 다녀서 알지. 나는 처음이라 가지고 몰라.
아, 그러면 말씀드릴게요.
겁난다.
그래도 아들을 위한 일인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다. 버스를 탄 지 40여 분 만에 도착한 이곳이 바로 아들의 회사가 있는 동네다. 걱정했던 것보다는 수월하게 찾아왔는데 문제는 지금부터. 회사 건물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가 걱정이다. 다 거기가 거기 같으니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
사람 없이 너무 고생해.
버스 정류장에서 10분이면 도착할 곳을 30여 분을 헤맨 끝에
<laughs> 여기 맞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맞아.
드디어 아들네 회사를 찾았다.
아이고.
그런데 무슨 일인지 들어가진 않고 주저앉아 버리는데?
우리 아들이 있는데 방해될까 봐서 여기 앉으세요.
추우시잖아.
그래서
엄마가 회사에 있을 거라는 생각은 꿈에도 못하는 원복 씨.
백룡씨의 할머니 한 번 안 오셨습니까?
못 봤는데요.
못 봤어요.
예.
예. 아, 어디 가셨노?
갈 만한 곳은 거의 다 가봤는데도 보이질 않는다.
아니요, 주로 일로 잘 오시는데 오늘 여기 안 오셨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 엄마요 안 보입니까? 아, 오늘 집에 없어요.
요새는 안 보이시던데요.
집에 없어가지고.
예.
네.
벌써 동네를 뒤진 지 1시간도 넘었다.
여기에 주로 많이 앉았는데
그런데도 엄마가 보이질 않으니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다.
옛날 집 쪽으로 가는 길인데 이 길을 자주 다니시니까.
제발 이곳에라도 계시면 좋겠는데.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 예, 정원복 사장님.
예, 예.
지금 사무실에 교육 중인데 빨리 좀 들어오실 수 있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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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결국 사무실로 돌아가는 원복 씨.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엄마가 집에 없고 어디 있노?
엄마를 찾지도 못하고 가는 게 마음이 불안하다.
어? 엄마 여기 웬일이고? 여기 왜 와 있나, 여기?
이것 때문에,
그 뭔데?
이것 때문에
네?
<laughs> 뭐라 가지 말아야지. 연습보다 죽겠다.
내가 엄마 없다고 지금 얼마나 사는 줄 알아, 지금 이제.
뭐하러 샀노?
내 진짜 엄마 때문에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정말로. 여기 이제 거리가 어디라고 지금 집에서 이거 왔나 그래. 거리가 어디라고. 아니, 놀아도 집에 놀아야 되고, 이거 약 그래. 저녁에 집에 가서 바라면 되지, 먹으면 되지, 그래. 약 가지고 그래. 이거에 왔나 그래. 아, 여울 줄 내가 생각해나, 여울 줄 내가 생각도 못했지, 나는. 아, 내 참, 엄마 참.
이제야 긴장이 풀리는지 아들 앞에서 힘들었던 내색을 해본다.
내가 어디냐 가지고 유완도까지.
아이고, 추운데 말아 다 얼었잖아, 다 얼었잖아. 엄마, 이 약이가. 아, 너무 고맙습니다, 엄마. 이 약 가지고 그래.
주책 없이 자꾸만 울컥거리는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 원복 씨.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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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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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아이고 미안.
아이고, 우리 어머니 참네.
쉰도 훌쩍 넘긴 아들 걱정에 그 먼 거리를 홀로 왔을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내 앉아있어 그저 올라니 내가 아이고 엄마 죄송합니다. 내가 아파가지고 엄마 이거 오게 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아니야, 간단하 가서 밥 먹자. 아이고 옆팔이, 아이고 팔이.
엄마 두 번 다시 이러면 이제 엄마 큰일 났네 이제.
안 한다, 이제. 다시 한다.
차가 얼마나 무서운데 차가.
다시 나란히 걷는 모자.
어?
둘이 함께 있으니 이제야 그림이 제대로다.
어이샤.
모자가 함께 등산에 나섰다.
어이샤.
손을 다쳐 올라가지 못했던 곳에 다시 한번 오른 것이다.
아이고 어이샤. 어이샤. 엄마.
혼자였으면 결코 오르지 못했을 이곳. 아들과 함께라 정상에 올랐다.
오늘 기분 제길입니다. 제길입니다.
<laughs>